토토왕TV입니다. 야구토토 승 1패 57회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경기서부터 5번 경기까지가 KBO, 그리고 6번서부터 14번까지가 메이저리그가 되겠습니다. 발매 마감 일시는 8월 12일 화요일 18시 30분 화요일 저녁 6시 반이 되겠습니다. 2월 금액 있습니다. 1억 2195만 9250원 2월 금액이 있고요. 이건 이제 연속 2월이 이제 터는 게 3회차까지가 이제 쌓여 있으면 이제 털었죠. 근데 그게 이제 바뀌어서 5회차까지 누적돼서 계속 이제 갑니다. 그러다 보면 뒤에 가면 이제 계속 누적이 되면 이제 슈퍼 빅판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죠. 자, 아무튼 그렇고, 자, 1번 경기서부터 곧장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1번 경기가 두산이에요. 두산. 그리고 상대는 NC가 되겠고요. 어빈과 김노건의 선발 대결입니다. 이건 선발 매치업에서 뭐 두산 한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게 이제 초구 배당에서는 여기가 굉장히 좀 약하게 시작했어요. 30%대에서 시작했는데 이제 계속적으로 이쪽으로 이제 슈팅이 들어가면서 이제 61%, 제가 지금 녹화 뜨고 있는 이 시점에 투표율이 61%까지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선발 매치업을 보고 있으면 뭐 그러면은 이쪽으로 넘어가서 보기가 쉽지 않죠. 다음에 2번 경기는 쓱이 되겠고, 다음에 키움이 되겠고요. 앤더슨과 정현우. 키움이 이 방망이 가지고서 좀 재미를 봤지요. 근데 방망이 가지고서는 추세를 길게 끌고 갈 수가 없습니다. 결국에는 야구는 투수 노름이기 때문에 마운드가 탄탄하게 또 깊숙이 바로 서 있어야 추세를 길게 끌고 갈 수 있는데, 송성문 같은 경우에는 그런 초대형 계약을 체결한 다음에 그의 화답이라도 하듯이 제대로 화답 부응해주고 있지요. 연일 맹타를 휘두르는 뭐 이제 이런 모습인데, 그런 송성문이라고 할지라도 그렇게 매번 때릴 수는 없어요. 예, 결국에 이제 타선은 투수 가지고서 가는 사이클이 막 길게 이렇게 갈 수 있다라 그러면 타자, 그러니까 방망이 가지고 갈 수 있는 추세는 이렇게 짧게 짧게 갈 수밖에 없지요. 아무래도.
투수, 타자, 그러니까 투타 밸런스가 다 좋아서 가는 거는 뭐 그거는 뭐 우승, 정규리그 우승으로 가는 페이스가 되는 것이고. 자, 아무튼 그렇고, 여기가 이제 앤더슨과 정현우가 되겠는데, 앤더슨입니다. 앤더슨의 구위는 여전히 우수한 구위를 유지하고 있다. 다음 3번 경기는 삼성과 기아의 경기, 이승현과 네일이 되겠습니다. 내일 일단 마운드 선발 비교해서 일단 찬스를 잡긴 잡았죠. 여기가 기아가 참 시즌 내내 이 부상 때문에 부상에 이 발목이 잡혀서 이 레이스에 속도가 나지 않고 있는, 탄력을 붙여가지 못하고 있는 기아입니다. 김도영만 하더라도 뭐 다른 선수 굉장히 많죠. 뭐 들락날락거리고 이런 부상 때문에 뭐 그런 선수 너무 많았습니다. 대표적으로 김도영만 하더라도 시즌 개막과 동시에 부상, 그리고 장기 공백, 복귀하자마자 또 부상, 또 이제 뭐 이제 사실상 시즌 아웃 상태. 다시 웬만하면 지금 너무 이제 되어버렸기 때문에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플레이오프까지 가서 그때 이제 김도영이 복귀해주면 그때 뛰게 해주는 것 아니면 모를까. 정규리그에서 무리하게 다시 썼다가 아주 정말 치명적인 이런 부상을 당하면 이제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정규리그에서는 다시 이제 복귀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이제 뭐 요렇게 관리 계획이 나와 있는 상태인데, 자, 아무튼 그래요. 자, 그런 기아입니다. 기아 쪽에서 노림수를 찾으려면은 마운드가 셀 때, 선발 매치업이 셀 때, 그때 봐야 됩니다. 이런 판 같은 판이요. 이승현과 네일, 뭐 요 정도는 돼야 기아를 볼 판이다. 일단 여기서 네일을, 기아 팀을 본다기보다는 네일을 보고 가는 그런 매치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4번 경기는 KT고 LG, 오원석과 툴허스트입니다. 툴허스트 새로 들어왔습니다. 에르난데스를 결국에는 내보내고 이별을 했습니다. 그리고 툴허스트를 데리고 왔는데 그러니까 간단하게 결론만 말씀드리면 초특급은 아니고 그래도 보통 정도 이상은 볼 수 있는 뭐 그런 투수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워낙 지금 팀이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LG가 지금 그런 상태인데, 일단 KT 쪽에서는 오원석이거든요.
검증되고 그리고 흐름을 타고 갈 수 있고 그 노림의 포인트를 잡아갈 수 있는 것은 오원석 쪽이다. 일단 여기는 미지의 상태니까 한번 좀 봐야 되는 것이고, 팀이야 뭐 LG 센 거는 뭐 다 아는 거고 지금 분위기 완전 붙은 건 아는 거고. 그래서 저는 여기서는 오원석 쪽으로 보면 오원석은 이 생각한 것보다 더 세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틀림없을 겁니다. 굉장히 좋은, 그러니까 쓰게 있을 때서부터 저는 그 잠재력을 높게 평가하면서 그때도 오원석을 저기 호평해 드리곤 했었는데 그때는 직구보다는 슬라이더였어요. 근데 KT로 온 다음에 이게 레벨업이 된 게 직구의 위력, 직구의 무게감, 직구의 속도, 구속 이게 올라오고 거기서 이제 레벨업이 이루어지면서 전반적으로 더 세진 뭐 이런 게 됐지요. 그러니까는 운 좋게 성적이 이렇게 잘 나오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5번 경기는 한화, 다음에 롯데가 되겠습니다. 폰세랑 감보아, 둘 다 세지요. 두 투수 모두 셉니다. 폰세 같은 경우에는 뭐 퍼펙트한 스탯을 지금 써가고 있는 중인데 감보아도 만만치 않습니다. 뭐 구속 가지고서 보더 피칭 찍고 막 그렇게 요리하는 거 그런 피칭 보면은 감보아도 뭐 굉장한 그런 강렬한 인상을 심어주고 있는 피처입니다. 근데 약간 이렇게 LG랑 한화랑 요 페이스, 요 매치업을 한번 보고 1위 경합 구도 속에서 약간 좀 피로도가 좀 느껴지는 뭐 이런 느낌이라고 좀 할까요? 이런 느낌 저는 좀 받습니다. 좀 받고, 롯데도 마찬가지인데 조금 탄력이 좀 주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그래서 두 팀 간의 대결을 일단 양방 요거를 보고, 박빙으로 일단 보고, 그리고 같은 값이면 이게 여기다가 올커버 지우개 찬스를 쓸 것이 아니라면 그러면은 배팅의 가치는 요쪽에 있는 게, 역배 쪽에 있는 게 이게 후회 없는 그런 공략이 될 수 있다. 좀 이렇게 보고요. 포인트, 아무튼 포인트는 저는 감보아 세게 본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가 KBO 5번 경기까지 살펴봤습니다. 다음에 6번 경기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6번 경기부터 메이저리그 들어가기 전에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입니다.
축구 K리그 프로토 기록식이었습니다. 대전과 수원의 경기 케네디 스코어로 대전이 이기면서 22.9배 적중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도 이제 축구 뮌헨과 토트넘의 경기 19.4배 기록식 적중, 그 다음에 여기는 중저배당량 프로토 승부식입니다. 중저배당량 적중, 그 다음에 올킬 적중 11.6배 국내 야구, 그리고 여기 54회차 승 1패입니다. 54회차, 53회차, 3등, 4등 두 개 회차 연속 적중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멤버십 프로 등급 프로토 승부식 13.3배 4fold all kill. 그다음에 여기는 5fold입니다. 5fold all kill 11.4배. 그다음에 4fold 4개 경기 묶음 all kill 12.2배 적중이 있었고, 멤버십 프로 등급 프로토 승부식 14.2배 미국 야구. 그리고 야구 토토 스페셜에서 스페셜 더블 적중하면서 181.9배 적중했던 게 있었고요. 네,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 살펴봤습니다. 조금 더 좀 페이스를 좀 끌어올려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좀 아깝게 살짝 살짝 좀 빗나갔던 승부들이 좀 몇 개 있어서 좀 아쉬움이 남는 승부가 좀 있었는데요. 좀 더 정교하게 한번 배팅 컨트롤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네, 여기까지 최근 멤버십 적중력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6번 경기서부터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6번 경기는 신시내티 필라델피아, 싱어랑 수아레즈, 여기는 팀도 선발도 필라델피아. 7번 경기는 토론토, 그 다음에 컵스, 베리오스랑 브라운, 벤 브라운, 여기는 여기입니다. 저는 여기 베리오스 쪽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겠고요. 베리오스의 경기 운영 능력은 볼 배합 좋고 경기 운영 능력 좋고 이런 거는 뭐 최정상급이라고 보고요. 8번은 캔자스, 다음에 워싱턴 입니다. 와카랑 파커의 경기, 여기는 와카 네임드에 걸맞는 그런 성적을 쓰려면 한참 더 던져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9번 경기는 밀워키, 피츠버그.
페랄타랑 스킨스. 여기 밀워키가 이제 지구 1위 굳히기 작업에 이제 들어가 있는 상태이지요. 내셔널리그 중부지구이지요. 그러니까 여기가 1위고 여기가 이제 2위 되는 겁니다. 이 두 팀 간의 차이가 지금 현재 6게임? 예, 6게임 지금 이렇게 나 있는 상태. 뭐 이렇거든요. 최근 페이스 아주 무섭게 올라오고 있는 밀워키입니다. 그 밀워키에서 에이스 역할을 하고 있는 게 페랄타고요. 페랄타의 이 탈삼진 능력과 맞춰잡는 능력을 같이 겸비하고 있는 페랄타. 아주 엄청난 구속을 보여주고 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닥터 K로서의 또 면모가 있는 게 또 페랄타. 팀 상승세 좋고, 이쪽으로 저는 이쪽으로 약간 무게 중심을 이제 두고 봅니다. 밀워키 쪽으로. 근데 살짝 여지를 남겨놓을 수밖에 없는 게 여기 상대가 스킨스기 때문에, 스킨스가 아니면은 뭐 이건 한 방이죠. 근데 스킨스기 때문에 이렇게 이 두 투수 간의 이 탈삼진 경쟁이 아주 볼만할 것이 예상이 됩니다. 여기는 약간 기교가 섞여 있는 닥터 K, 스킨스, 여기는 정통 fireballer형 닥터 K, 뭐 이제 이런 거죠. 10번 경기는 텍사스 애리조나 라이트랑 데스클라파니. 여기는 저는 어느 한쪽이 제대로 부러질 수 있다. 제대로 부러지면은 이후에 후반에 패션조 나오고 이러면은 한쪽이 달릴 수 있는 이런 구도, 양방 갈라치기. 그 다음에 11번 휴스턴과 보스턴. 야, 여기가 저는 정말 그 결정 내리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아리게티랑 메이가 되겠는데 선발도 둘 다 미덥지 않고, 팀으로서는 휴스턴이 조금 더 나은데, 낫긴 나은데, 그런데 이 보스턴의 아리게티랑 메이랑 또 둘 다 믿을 수는 없지만 둘이 비교하면 또 메이가 살짝 나은 또 이런 느낌이고, 아리게티는 이제 직전 경기가 복귀전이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왜 그 팀은 이런데 그 선발은 메이가 좀 더 낫다라고 보는 것이, 메이가 뭐 예뻐서 그렇게 좋게 보는 게 아니라 여기 아리게티가 아직은 좀 불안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직전이 복귀전이었었는데 3.2이닝 던졌어요. 3.2이닝. 3.2이닝 동안 안타를 11개나 두들겨 맞았습니다. 원 없이 두들겨 맞았습니다. 5실점 하면서 자책점 전부 다. 그래서 패전이 뜬 건데, 네, 조금 좀 거시기 하죠. 그거 보면은 좀 믿음이 좀 덜하죠. 이거 뭐 X표 친 것처럼 보여지는데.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여기에다가 올커버를 쓰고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요거 이제 멤버십 압축 해드릴 때 여기 이거 이제 그 압축을 이제 어느 방향으로 할지 조금 더 <clears throat> 생각을 해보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12번 경기는 에인절스, 다저스. <clears throat> 에인절스와 다저스 간의 하이웨이 시리즈. 저기는 메츠랑 양키스는 서브웨이 시리즈라고 부르잖아요. 여기는 하이웨이 시리즈라고 이제 부르고, 앤더슨과 시헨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저는 여기는 시안 쪽 보고 다저스 보고. <clears throat> 13번 경기 샌프란시스코, 샌디에고. 레이랑 코르테스. 코르테스가 이적했습니다. 이적을 했지요. 저쪽에서 밀워키에서 넘어갔죠. 밀워키에서 넘어갔고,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쪽에 레이를 보는데, 레이는 이 볼만 없으면은 순수 볼빨은 정말 먹어줍니다. 이 직구도 굉장한 그 무게감, 돌 직구를 던지고 변화구도 한번 제대로 긁히면은 낙폭도 상당히 나오고. 그런데 이게 항상 이 제구에 대한 불안감이 있었거든요. 근데 제구만 잡히면은 레이공은 뭐 쉽게 못 때립니다. 14번 경기는 애슬레틱스랑 다음에 템파, 로페즈랑 바즈의 대결입니다. 로페즈가 최근 페이스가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좀 보는데 직전 경기도 굉장히 좋았어요. 직전에 로페즈가 직전에 던진 게 워싱턴과의 경기 던져서 7.2이닝을 던지면서 안타 3개밖에 안 맞았습니다. 무자책이었고요. 그리고 탈삼진이 무려 10개, 무사사구였고 승리투수, 예, 요거였습니다. 자, 애슬레틱스 로페즈를 보고 들어가는 자리, 바즈의 좀 뚝심 있는 투구까지 읽어주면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다 살펴봤습니다. 자, 토토왕TV 멤버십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과 후원을 부탁을 드리고 모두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하면서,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